나세소 파레스토라 파라 인스타리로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소도베소 도오오소 킵스 깝스 꼽스. 지금 제트에이 왔소 베. 아, 어서 오시고. 왜 머리 시려요? 아니 아니 십 잼민이가 <laughs> 십 잼민이가 아니고, 아니 다운펌을 해봤는데 이거 그냥 투블럭한 사람이 돼버렸어. 요스! 야 오늘 쭉쭉 가보자. 이거 오늘 왜 이렇게 필링이 좋지? 오늘 금캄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. 솔직히 저 저번 주에 너무 많이 말아먹었어요. 이복 조용히 해라.
꺼져!
씨발 새끼야. 가자. 이거 되냐 이거 두 번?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. 졸라 느려 저 새끼. 아, 아 나와 나와 나와. 아 병? 아 가자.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께.
It's super.
잘가. 아까비. 아씨. 쭉. 야 이거 뭐 그지 같은 패스 됐어 이거. 여기서 한번 때려봐 그냥. 아 망했다 이거. 잠깐만. 아 오비다 이거. 수고요. 아니네? 왜? 왜 아닌데 옵? 아니 옵이잖아. 아 미친 이거 오늘 진짜 월클 가겠다. 아 민혁이 오늘 상태 안 좋네. 지금 골. 와, 이게 허니허니 이상헌이지. 큐 이. 지금 너무 매정하다고? 원래 세상은 매정한 법이야. 씹탱탱 것. 여기 그렇지. 이제 큐 사, 큐 이, 삼. 그리고 지금 올리면 돼. 그리고 잘가. 공한테스. 아, 싹, 싹, 잘가. 가비 잘가. 공한테스. 가자. 위에 열렸다잉. 십오 도 버터 된 거냐 이거? 제테스 주고 꺼져. 가지 각색으로 들어간다 그냥. 야 이렇게 된 거 너 키퍼도 나와봐라 한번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상대 섭외 안 했습니다. 방금 입금한 거 아닙니다. 아니 근데 나도 좀 이겨야 되긴 해. 그래프를 보시면 또 아시다시피 나 또 개 존망했습니다. 티익스프레스 존나 탔기 때문에 올라가야 됩니다.
가자. 김우규, 김우규 속가 백십구의 반란. 속가 백십구의 반란 간다. 들어와 이 새끼야. 나와 이 새끼들아. 나와. 짜! 나와. 나와. 야, 슈팅 왜 이렇게 쓰레기냐? 역대급 쓰레기인데? 아. 삼 올려 내려 가자. 가서 니어 디디 툭스 나세소 파레스토라 파라 인스타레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소도베소 도어어소 깁스 깝스 꼽스. 지금 가자. 싹가양싸 이양싸.
It's super.
지금 제트에이 왔어 베스. 일로와 일로와. 아니 김호규 또 너야? 어? 멈춰있대. 제트디야 이거. 아니야, 위에 막아야 돼.
It's super fast.
오, 나이스 김호규? 아, 이게 이거 질 거 아니었는데 이거 왜 졌냐? 아, 양민혁 빼, 양민혁 빼. 야구랑 이상훈 조합 간다잉 그냥. 그게 맞아. 오늘은. 오늘 상태 안 좋다 민혁이. 잠 못 잤네 오늘. 그렇지. 이거 아닌데. 감사해요. 좋습니다. 가자. 쭉쭉 가자. 이거 큐 이로 내려. 이거 큐 이 내리고. 근데 야구가 들어오고 있어. 지금 하면 돼 그냥. 그렇지. 봐봐, 오늘 야구가 맞다니까. 깔끔하잖아 지금. 한 골 넣어야겠다. 안되겠다 이거. 아, 너무 살살이다. 수바. 아니 파워슛 차라니까 혼자 개 삑삑거려. 뭐해. 가자. 하! 씨발. 이 사람 키컨 해가지고 긴급하게 방향 수정했더만 물병 맞추고 다 빠졌네. 그렇지 골. 그렇지. 키퍼 나오냐? 아, 이 형님 존나 까다로우시네. 나온다. 시작 일로와. 아오 까비. 가자 가자 이거. 원래 일 대일 상황에서는 공격자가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천천히 집중만 하면 늘 수 있습니다. 수고하세요. 큐에스 S S 큐에스 즉 오 아니지? 여스만 오 아니야? 탁 탁. 야구 이상은 투톱 좋죠. 왼발 오른발 깔끔하게 조합 좋다니까. 키도 깔끔하고. 아, 뭐야 이건.
안녕하세요. 야, 이 사람 이천십칠 년생이다. 초이한테 질 수 없어. 내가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이건. 칸나바로, 와씨. 근데 칸나바로 형님 근데 존내 무섭게 생겼어. 약간 영화 바람에서 오뎅 먹고 있다가 가자 하는 그 형님 닮았어. 약간 인게임 페이스가. 아, 지금 그렇지. <laughs> 이게 수동침투야. 아직 이 대 사긴 한데 따라가는 거 금방이다잉. 아, 집중하면 골이다 이거. 십일로 줘. 아니! 이건 했어 이건. 오케이. 씨발. 아, 잠깐만 이거. Nice nice nice. 오케이. 침착하게 패스. 아니 고 아!
It's super fast.
아, 일부러 이거 무각 차봤는데 한번. 아, 까비. 너 안되겠다 진짜. 먹히자 그냥 이걸로. 그렇지! 와쏘 베소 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. 연병을 하는구만. 연병을 해 또. 아, 아, 반칙! 반칙 아니라고? 야! 아니, 아니, 뒷방 맞는데 반칙이 아니야, 이거. 문어 대가리려나. 어지시고. 원원이 김대원이.
It's super.
그렇지. 이런 식으로 천천히 가면 됩니다. 모든 억까를 견뎌내. 그래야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. 오, 아닌데 이거? 좆되는데 얘들아 이거? 좁해! 나이스! 야, 이거 막을 수 있냐? 김호경님! 이럴 때 형님 도와주세요 저 씨발. 그렇지! <laughs> 감사합니다 형님. 아, 씨발. 오늘은 안 돼요. 사랑이 나. 아, 좆됐다. 아씨. 지금. 아, 이거를 저거를 포크레인으로 막아? 아, 와, 야구야. 오랜만에 선발됐다고 이거 좀 잘한다잉? 이런 느낌으로만 가보자. 이거를 그렇게 끌었어야 됐나? 왜 끌었지 이걸? 좆됐다 이거. 위에! 아, 나 너무 많이 갔다. 너무 빨리 갔어. 야, 키퍼 나오냐 혹시? 왓소베스 한 번만 더 하자. 아, 안 나오네. 노가노 유튜브 봤나? 그럼 이걸로 먹히렴? 이거야! 키퍼 나오냐? 빨리 가능? 아니, 삼 초 했어요, 삼 초. 아, 아니, 팔돌은 또 뭐야? 아니, 오늘 게임. 아! 병신 게임! 씨발 게임!